안녕하세요. 오늘 오시기로 한 새로운 샘플 제공자분 맞으시죠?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어제 연락드렸던 오늘 혈액 채취를 도와줄 Kwon Ondo라고 해요. 먼저 어제 연락받으시고 깜짝 놀랐죠? 그래도 이렇게 흔쾌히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곳은 일반 병원이 아니라 특수체질 분석연구소예요. 오늘은 3단계 채혈 프로토콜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환자분 신체에서만 나타나는 독특한 신체 활성도가 보고돼서 어제 급하게 연락을 드렸어요. 연락받으시고 깜짝 놀랐죠? 오늘은 채혈 후 지난번 채혈과 달리 3초 내에 기계에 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제 제가 연락드렸을 때 금식 부탁드렸는데 금식하셨어요? 6시간 금식하셨어요? 배고프시겠다. 빨리 채혈을 끝내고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바로 혈액 채취 도와드릴게요. 팔에 힘 빼시고 테이블 위에 살짝 가볍게 올려주시겠어요?
먼저 기본 생체 에너지 확인용 채혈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까 소독 차가웠죠? 일반 소독솜이 아니라서 좀 차갑게 느껴지실 거예요. 확실히 다른 분들과 혈관이 다르네요. 다른 분들보다 혈관 온도가 훨씬 높아요. 역시 특이하네요. 일단 첫 번째 채혈을 바로 하도록 할게요. 팔에 힘 푸시고요. 채혈 시작하도록 할게요. 조금 따끔할 거예요. 다가왔죠? 혈액을 용기에 담도록 할게요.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결과가 나왔어요. 평소에 몸이 뜨겁다고 느끼진 않으세요? 괜찮으셨어요? 역시 환자분은 일반 생체 리듬이 아니에요. 혈액 내에서 비정형 관량이 감지되셨어요. 어려운 영어죠? 일단 그래서 두 번째 채혈을 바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조금 더 깊은 층의 혈액이 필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 채혈보다 좀 더 깊이 바늘이 들어갈 거예요. 너무 놀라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많이 아프지는 않으실 거예요. 팔 한번 가볍게 올려주시고 팔에 힘 푸실게요. 이번에도 소독할 때 차가우실 거예요. 배고프시죠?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금만 있을게요.
두 번째 채혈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살짝 묵직한 압박이 들 거예요. 조금 더 깊이 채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따끔할 거예요. 따가웠죠? 바로 검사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그전에보다 색깔이 조금 더 짙죠? 많이 아프셨어요? 참을만 했죠? 그런데 환자분 지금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혈액 활성도가 기준보다 훨씬 높게 나오셨어요. 이 정도면 연구소 내에서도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환자분 죄송하지만 세 번째 채혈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 괜찮으시죠? 원래는 두 번째 하고 모든 범위가 정상으로 끝나면은 마지막 채혈은 하지 않아도 되는데, 마지막 채혈이 두 번째 채혈을 했을 때 조금 더 깊은 층의 혈액들이 이상 반응이 있어서 한 번 더 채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환자분 혈액이 가진 에너지 반응층만 추출을 할 거예요. 아까보다 더 묵직하고 조금 아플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바늘이 들어갈 때 조금 따뜻한 느낌이 들 거예요. 환자분 채혈을 하기 전에 이번에는 팔을 조금 높게 들어 올릴 수 있을까요? 조금만 들어 올리고 있을게요. 팔 아프시죠? 이제 팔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테이블 위에 가볍게 발을 올려주세요. 소독부터 할게요. 이렇게 조금만 기다릴게요. 채혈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돼요. 많이 긴장하셨죠? 조금 따끔할 거예요. 그리고 그전보다 따뜻한 느낌이 들 거예요.
색 보이시나요? 일단 채혈은 끝났고요. 특이한 색이죠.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아픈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환자분이 조금 다른 분들보다 독특하고 특이한 케이스긴 해요. 하지만 병이 있는 건 아니니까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조금 전에 혈액 색깔 보셨죠? 일반적인 혈액 색깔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건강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게 바로 반응층이에요. 조금 환자분한테 어려운 용어일 수도 있겠다, 그쵸? 환자분이 다른 분들보다 아주 특별한 신체 반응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렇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조금 쉬우실까요? 이제 모든 채혈은 끝났어요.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일단 마무리 도와드릴게요. 오늘 채혈을 3번 하셔가지고 팔이 조금 욱신욱신하실 거예요.
소독을 좀 해드릴게요. 이거는 일반 소독솜이 아니라 특수 소독솜이라서 지혈층을 조금 더 안정되게 해줄 거예요. 기분 좋은 느낌이죠? 이렇게 소독하면 에너지 잔류도 잡아줄 거예요. 마지막 마무리로 밴드 좀 붙여드릴게요. 밴드도 특수 밴드 같다고요? 아니에요. 밴드는 일반 밴드예요. 이렇게 붙이고 있다가 나중에 시간 지나고 떼시면 돼요. 오늘 환자분 이렇게 저희 연구소에 채혈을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덕분에 좋은 연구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혈액을 채취하고 기본적인 검사는 금방 결과가 나오지만 세심한 검사 결과는 시간이 조금 걸리실 거예요. 검사 결과 나오면은 저희가 다시 연락을 드릴 수도 있어요. 그때도 꼭 부탁드릴게요. 확실히 환자분 혈액이 특별하기는 하네요. 이 연구소에 단 0.1%의 사람들만 이런 반응이 있었거든요. 10년 전에 이런 반응이 있으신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 이후로는 환자분이 처음이세요. 환자분 오늘 이렇게 연구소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채혈한 곳 자고 일어나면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약간의 근육통 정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그리고 오늘 채혈한 곳은 절대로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환자분이 조금 특별한 혈액을 가지셨다고 주변에 절대로 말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거는 저희가 비밀리에 진행하는 연구이기 때문에 조금만 조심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환자분 앞으로 검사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검사 결과가 나와서 환자분을 한 번 더 저희 연구소에 혈액 채취를 부탁드릴 수도 있어요. 그때도 꼭 부탁드리고요. 그동안은 음주, 흡연, 카페인 섭취, 그리고 기름진 음식 등 이런 거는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혈액에 약간의 카페인 성분과 그리고 기름 성분이 많이 나왔거든요. 평소에 카페인하고 기름진 음식 많이 드시죠? 사실 저도 좋아해요. 그래도 깨끗한 혈액을 위해서는 카페인이나 기름진 음식은 피해주는 게 제일 좋죠. 그리고 환자분 평소에 운동은 얼마나 하시나요? 안 하세요? 저도 안 해요. 하지만 환자분 같은 경우는 아주 특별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하루에 30분이나 1시간 정도는 유산소 운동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 연구를 위해서라도 운동 좀 열심히 해주세요. 그럼 환자분 결과 나오면 연락드릴게요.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혈액 채취 부탁드릴게요. 아주 좋은 연구가 될 것 같아요. 그럼 환자분 조심히 가시고 팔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아주 환자분은 특별한 사람이니까 몸 관리도 잘 하시고요. 그럼 환자분 조심히 가세요. 안녕. 잘 자요, 환자분. 꿈에서도 혈액 채취 도와드릴게요.